노동과 운동의 차이. 우리나라에 합법적으로 들어온 최초의 서양인은 웰렌도르프라는 독일인이다. 이 사람에게 임오군란 때 피살당한 민겸호라는 사람의 집을 왕실에서 내려줬다. 그는 집에 들어가자마자 마당에 테니스장을 만들어 중국인 통역과 즐겼다고 한다. 이후 서양인 외교관이나 선교사들 사이에서는 테니스 경기가 흔했고 정동 분수대에 있는 자리 인근에도 서양인들을 위한 공공 테니스 경기장이 있었다고 한다. 그러던 어느 날 고종이 직접 테니스 구경을 갔다. 구경을 한 후 고종이 다음과 같이 말했다고 한다. 귀빈들이 저렇게 힘든 일을 아래 것들 안 시키고 왜 직접 하시는지 모르겠다.